유적 입구가 막혀있군. 진입하려면 궁병부대가 필요하겠어. 계승자, 입구 주변 벌거스 신호가 사라지면 궁병부대를 보내겠다. 먼저 안전을 확보해. 유진은 유적 입구를 경계하며 공병부대 진입을 인솔할 것.
알겠다, 사령부. 확인했다고 알림. 귀찮은 일이 점점 늘고 있네.
계승자, 기다리고 있었다.
잠깐, 이 목소리 뭐지?
유적 내부 시스템으로 출력되고 있는 음성입니다. 다만 이곳을 조사했던 과거 기록에는 저런 시스템이 없었습니다.
유적이 철의 심장에 반응하고 있는 건가? 시작부터 느낌이 좋군.
그렇다기엔 유적 내부에 벌거스 반응이 조금 많은데요, 알파?
그 정도 규모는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믿는다. 조사부대가 이 유적을 처음 발견했을 땐 상황이 훨씬 안 좋았어. 그 조사작전 때문에 내 소중한 목표를 모두 전사했어. 전사자 중에는 유력한 사령관 후보 계승자도 있었어. 나와 비교할 수 없는 뛰어난 친구였지. 부디 철의 심장에 접촉해서 쓰러진 모든 병사들의 영혼을 달래고 싶군. 계승자, 과거 기록과 대조하여 내부 경로를 전달할 테니 태초의 손까지 이동하길 바란다. 이상. 전자기 부유지대군. 계승자, 그곳은 이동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붉은 구체가 있던 것도 그랬지만 태초의 손이나 철의 심장 연관 지역은 강력한 전자기장이 형성돼 있었지. 인류는 저런 단서를 바탕으로 철의 심장을 찾아 나아가고 있었어. 느리지만 착실하고 확실하게.
네 자격을 시험하겠다. 아르케를 연동하라.
계승자, 그쪽으로 이동 중인 벌거스 신호를 감지했다. 문을 여는데 아르케가 필요한 모양인데. 넷, 과거에도 이런 시스템이 있었나?
과거 기록에는 없던 시스템입니다만 계속 대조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저 목소리는 위화감이 들어요. 접속 가능한 단말기가 있다면 확인할 수 있겠지만 이 유적에 그런 설비는 없는 것 같군요.
아르케를 확인했다. 널 기다리고 있겠다. 태초의 손이 가까이 있다. 절의 심장을 내게.
이상해요. 선각자 유적이 이랬던 적은 없었습니다. 안내자는 별 이야기 없습니까?
여기는 유진, 안내자도 위화감에 대해서 발언했었다. 다만 안내자도 자세한 정보를 모르는 것으로 보인다.
알파, 지금이라도 작전을 취소하는 게 어떻습니까? 전 사실 해외 심장 수송 자체를 연구했으면 합니다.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군. 내 두 번이라도 내 방식을 믿어줄 수는 없겠나.
누가 옳고 그름이 아닙니다, 알파. 전 그저 인류를 초월한 존재의 정보를 전략적으로 사용할 뿐입니다.
여기까지 온 이상 느낌만으로 철수할 수는 없어. 이 작전에 걸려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 계승자, 네가 전투 중인 그곳은 상당히 중요한 것으로 판단되는 설비다. 매지스터들은 그것을 태초의 손 작동에 필요한 냉각장치로 분석했어. 벌거스가 남아있다면 가동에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 적들을 모두 처리하고 이동 바란다. 이상. 계승자, 태초의 손에 도달하기 위해선 위상 이동장치가 필요하다는 기록을 확인했다. 하지만 가동에 필요한 단말기 위치가 매우 위험해. 양자분해 함정이 작동 중이고 단말기로 향하는 구조물은 완전히 붕괴됐어. 부디 조심히 이동 바란다.
어, 진짜! 내 쉴드!
됐어. 위상 이동 장치가 가동됐다. 이제 태초의 손으로 이동할 수 있겠어.
진리를 맞이할 시간이다.
계승자, 사방에서 벌거스 반응이 감지됩니다. 완전히 포위당했어요.
절의 심장 어디 있지? 절의 심장, 절의 심장을 가져와!
아까부터 들리는 저 목소리 엄청 거슬리는데.
내 쉴드!
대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절의 심장 철의 심장 아고니아, 지배자님께 철의 심장을 드리기로 약속했다. 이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다. 철의 심장을 가져와!
맙소사, 목소리가 벌거지였다니.
모두 침착해! 달라진 건 없다. 녀석을 쓰러뜨리고 계획대로 철의 심장을 접속시키면 그만이야.
잠깐 기다려.
내가 말했죠. 차원의 벽을 막으면 잉그리스의 위치가 노출될 거라고. 사령부의 뜻이 정 그렇다면 이번 일로 교훈을 얻길 바라야겠군요. 계승자, 저길 봐요. 차원 에너지가 막히면 오히려 거신들의 이목을 끌 뿐이에요. 차원의 벽은 누구도 건드려선 안 돼요. 위험해요! 당장 태초의 손에 접속하세요.
난 인류를 돕도록 만들어졌어요. 지금 내가 할 일.